자, 시작해볼게요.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X 대신 X-P를 넣어준 식이래요. 오케이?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하면 Y 대신 Y-Q가 대입되는 건데 걔를 오른쪽 넘겨서 플러스 Q가 붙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Y는 AX제곱이라는 2차 함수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Q점 둘 다 평행 이동을 시켜주게 된다면 2차 함수식은 y는 a의 가로 열고 x-p 전체 제곱 플러스 q가 된다라고 봐줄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요게 x축 방향으로 p만큼, 요게 y축 방향 q만큼 평행 이동해준 역할을 했구나 라고 봐주시면 돼요. 인정하죠? 꼭지점 좌표가 어디에 있을까? 꼭지점 좌표. 얘가 0 되게 하는 x값이 얼마야?
P.
P,
Q.
Q라고 봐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 느낌이지. Y는 ax제곱이라는 2차 함수가 있었는데 얘를 꼭지점 좌표 0, 0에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얘를 x축 방향 p만큼 y축 방향 q만큼 평행 이동을 시켰다고. 그럼 이 좌표는 p, q에 찍히겠지. 오케이? 그리고 이 점을 기준으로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가 그려질 거라고. 따라서 축의 방정식은 어디에 있어? 축의 방정식이 어디 생겨? X는 P에 생긴다고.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얘기했지. 꼭지점의 X좌표가 요 자리로 온다고. 왜냐면 2차 함수가 여기 있는데 장난 그만 쳐라.
네.
Y축 방향으로 아무리 평행 이동을 시켜도 꼭지점 X좌표는 안 변해요. 오케이? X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했을 때 축의 방정식이 변한다고. 그래서 꼭지점의 X좌표가 축의 방정식을 결정하는구나 라고 봐줄 수 있는 거라고. 오케이? 이거 그냥 두 개 짬뽕한 거잖아. 따라서 y는 a 가로 열고 x-p 전체 제곱 플러스 q꼴의 2차 함수가 나온다면 꼭지점 좌표는 p, q에 축의 방정식은 x는 p에 생긴다 라고 봐줄 수가 있고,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고 싶으면 꼭지점 좌표를 찍고 p, q를 찍고 a의 부호가 양수라 한다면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를 그려주면 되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라고요. 인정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
네?
이것도 해봐야지. 꼭지점 좌표.
0,
마이너스 1,4.
축의 방정식.
X는
오케이. 만약에 이 함수를 그리고 싶다면 꼭지점 좌표를 찍고 1,3을 찍어주고 x제곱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를 그려주면 이차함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축의 방정식도 x는 1에 생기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인정하시죠? 꼭지점 좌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오케이. 그리고 싶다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찍어주고 x제곱 계수가 부호가 음수죠. 그러니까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를 그려주시면 된다고요. 그리고 실제로 축의 방정식도 x는 마이너스 2에 생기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인정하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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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Y는 ax제곱이라는 이차함수가 있었어. 근데 내가 얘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했대. 그러면 뒤에 더하기 q가 붙고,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했대. x 대신 x-p가 들어가고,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했대. y 가로 열고 ya 가로 열고 x-p 전체의 제곱 플러스 q가 붙는 거다 라고 봐줄 수 있는 거고, 얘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했대. 그럼 얘가 되는 거고, 얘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했대. 그럼 얘가 되는 거지. 인정하죠? 오케이. 자, 우리가 꼭지점 좌표와 그 다음 a의 부호에 따라 그래프를 결정시켜 줄 수가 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 2차 함수가 나왔는데 x제곱 계수가 a야. 그러면은 너희가 아무리 평행 이동을 해도 이 a 값은 안 변해. 아무리 평행 이동해도 a는 안 변해. 오케이? 아무리 평행 이동해도 a는 안 변한다. a부가 양수면 무조건 아볼, 음수면 위볼. 오케이? 그리고 꼭지점 좌표가 어디에 있어? 꼭지점 좌표 어디에 있어?
P, Q.
아니 근데 난 궁금한 게 P, Q요라고 대답을 하면 되는데 P, Q요라고 말하는 심리 상태는 뭔 거야 대체? 심리학과한테 물어봐야겠는데? 축의 방정식 어떻게 돼?
X.
B.
X는 P. 그런데 만약에 P의 부호와 Q의 부호가 둘 다 양수라면 꼭지점이 1, 4분면에 있다 볼 수 있는 거고, 만약에 꼭지점이 2, 4분면 위에 있다면 P가 음수, Q가 양수. 뭐 당연한 얘기지. P하고 Q가 둘 다 음수라면 꼭지점 좌표 3, 4분면에 있다고요. P하고 Q가 양수고 Q가 음수면 4, 4분면에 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죠. 꼭지점 좌표 찍고 아볼인지 위볼인지 결정해서 그래프 그려주면 마무리까지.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 이 보충학습 내용을 알려줄까 말까? 어차피 나중에 배우긴 할 텐데. 평행 이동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대칭 이동을 또 배워요. 대칭 이동. 두 번째 배우는 거니까 대칭 이동까지 같이 알려주자. 전에도 한번 설명해 준 것 같긴 한데.
그래요?
자, 예를 들어 y는 x-2 전체 제곱 플러스 5라고 하는 이차함수가 있었어요. 그럼 얘는 2,5를 꼭지점 좌표로 갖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일 거야. 인정하겠지? 근데 이 이차함수를 어떻게 하고 싶냐면, 지희야, 다시 봐 일단. 얘를 x축 대칭을 하고 싶어. X축 대칭. X축 대칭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 그 예전에 데칼코마니 해봤지?
네.
왼쪽에다 물감 이렇게 칠해놓고 이렇게 쫙, 나비네 막 이런 거. 그런 것처럼 X축을 스케치북 링이라고 생각하고 내려 찍은 그래프를 만들겠다라는 소린 거야. 인정? 그러면 내려 찍어주면은 여기 2, 마이너스 5에 꼭지점 좌표가 생기면서 위볼 모양의 이차함수가 그려질 거라고. 인정하겠어?
네.
그럼 이차함수 식은 x제곱 계수가 1이었잖아.
네.
근데 아볼이었던 게 내려 찍은 건 위볼 됐지.
네.
그러면 이차함수 식이라는 건 마이너스 가로 열고 x-2 전체 제곱 마이너스 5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단 말이야. 인정해요? 근데 이거를 매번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이렇게 찾아가면은 불편해, 안 불편해?
불편.
불편해. 그래서 이거를 공식화할 수 있어. 만약에 x축 대칭을 했다 이렇게 되면은 y 대신 마이너스 y를 대입해준 식이 돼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y는 x 마이너스 2 전체 제곱 플러스 5가 되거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y는 얘랑 똑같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된 거야. 오케이? 그래서 너희가 x축 대칭을 시켜준 그래프 식을 구하고 싶으면 y 대신 마이너스 y를 넣어주고 그걸 식을 정리한 식이 x축 대칭 시켜준 식이 되는구나, 이렇게 기억하면 돼. 기억할 수 있겠어?
이걸 기억해야 돼요?
네, 기억해야 돼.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다 배워요, 어차피. 어차피 배울 거니까 지금 알아놓는 게 좋잖아. 그리고 중학교 문제에서도 간혹 등장해. 오케이? X축 대칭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y 대신 마이너스 y를 넣어주고 식을 정리한다. 식 정리하는 건 쉬우니까 그냥 요 멘트만 기억해줘도 돼. Y 대신 마이너스 y를 대입해라. 괜찮아요? 괜찮아? 진짜? <laughs> 자, 다음. 요번에는 y축 대칭을 할 거야. 요번에는 이 y축을 스케치북 링이라고 생각하고 오른쪽에 찍겠다. 그러면 그래프가 마이너스 2,5에 찍히겠지. 꼭지점이. 맞아?
네.
딴 생각하는 거 다 보여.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지. 그러면 y축 대칭은 너희가 어떻게 기억을 해주면 좋냐면 x 대신 마이너스 x를 대입한 식이 돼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전체 제곱 플러스 5가 되죠. 맞아요? 근데 이거는 내가 앞에서도 계속 얘기했던 건데 마이너스 2의 제곱이 얼마야?
4,
플러스 2의 제곱이 얼마야?
4,
그러니까 우리는 제곱 안에 마이너스를 곱해줘도 결과가 똑같이 나와. 예를 들면 a 빼기 b 전체 제곱이나 마이너스 a 더하기 b 전체 제곱은 어차피 똑같아. 전개를 해보면 알 거야. 결과가 다 똑같거든. 그래서 얘를 x 더하기 2의 전체 제곱 플러스 5라고 바꿔줄 수 있다고요. 인정? 제곱 안에 내 맘대로 마이너스를 곱할 수가 있다고. 실제로 요 식을 살펴보면 y축에 대해서 대칭시켜준 식인 얘 꼭지점이 어디에 있어? 꼭지점이 어디에 있어? 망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5에 있고 아래로 볼록하기 때문에 x제곱 계수는 1일 테니까 식이 똑같은 걸 확인할 수가 있다고요. 오케이? 그래서 y축 대칭하고 싶으면 x 대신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 되고 x축 대칭을 하고 싶으면 y 대신 마이너스 y를 넣어주면 x축 대칭시켜준 식이 나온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된다고요. 오케이? 그 얘기가 여기서 나와요. 자자자자자. 그 얘기가 여기서 나오죠. 얘네들은 평행 이동되어 있는 식을 한 번 더 평행 이동해야 할 때야. 예를 들어서 y는 2x제곱이라는 이차함수식을 x축 방향 5만큼 y축 방향 7만큼 평행 이동하고 싶어. 식이 어떻게 돼?
얘를 x축 방향 5만큼 y축 방향 7만큼 평행 이동하고 싶어. 식이 어떻게 돼?
Y는 2x 제곱 2 가로 열고
2 가로 열고 x축 방향 5만큼 평행 이동했으면 x-5 전체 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7 네.
y축 방향 7만큼 평행 이동했으면
Y는
플러스 7이 돼야지.
아, 그럼 2x
죽었어. Y는 마이너스 3x제곱이야. x축 방향 4만큼 y축 방향 마이너스 2만큼. 식 어떻게 돼?
y는 마이너스 3 가로 15 x 마이너스 4 n 제곱 마이너스 2.
세 번만 더.
세 번이요.
네. 이거 어떻게 돼?
마이너스 4 x 플러스 5 제곱 플러스 7.
두 발 남았다.
네? 어.
어떻게 돼?
마이너스 4 가로 15 x 마이너스 p 제곱하고 플러스 9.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평행 이동을 해서 식이 이렇게 나왔는데 얘를 한 번 더 평행 이동하겠다고. 평행 이동 되어 있는 애를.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차함수 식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이차함수 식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5만큼 평행 이동하고 싶어. 인정? 그러면 x 대신 x 대신 x 더하기 2를 집어넣어주면 된다고. 오케이? 뭐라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Y축 방향으로
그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대입 X 마이너스 2.
뭐를? x에 뭐를 대입해? 죽을래 진짜?
<laughs> 네?
X에 x 플러스 2를 대입해주면 된다고. 따라서 y는 2가로 열고 x 더하기 5 전체 제곱이 되고 y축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했으면 뒤에다 5를 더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된다고. 오케이?
네.
게임을 시작하지.
아, 네.
집중 안 한 죄. 식 어떻게 돼?
어떻게 y는 2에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1
X 대신에 뭘 넣어야 돼?
마이너스 5.
X 대신 x-p를 넣으라고.
10이요, 10이요, 10이요. 10이요, 10. 플러스 10, 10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아, 8, 8, 8.
X 대신 x 플러스 5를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x 플러스 5 넣어주면 어떻게 되는데?
8이요.
X 플러스 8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
y축 방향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하면 뒤에 어떻게 해주라고 했어? 마이너스 2를 그대로 더하면 되는 거였잖아.
아, 마이너스 9요.
어떻게 되는 거야? 너 5번 더 임마.
네. <laughs> 아, 이제 할 수 있어요. 아.
아, 알았어.
네. <laughs>
어떻게 돼?
네, 이런 게 있어요.
어, 내가 만들었잖아. X축 방향 P만큼 Y축 방향 Q만큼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돼?
Y는 2에 X
빨랑빨랑 대답 안 해?
<laughs> 플러스 3 플러스 마이너스 P, 4, 3 마이너스 P.
남긴다.
네, 바로 잡고 제곱에 마이너스 7에 플러스 Q.
그 얘기한 거예요.
네.
Y는 A 가로 열고 x-p 전체 제곱 플러스 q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 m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x 대신 x-m이 들어가고 y 대신 y-m이 들어가는 거여서 넘겨주면 플러스 n 붙는 것처럼 보인다고요. 그래서 y는 a 가로 열고 x-p 전체 제곱 플러스 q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 m만큼 평행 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돼?
Y
Y는
A 가로치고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하면 x 대신에 뭘 넣으라고?
마이너스 M.
X-m.
아, X 마이너스 M.
X 대신 x-m. 그럼 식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M 마이너스 P
전체 제곱에다가
플러스 Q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밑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 대칭 이동에 관련된 이야기. 아까 전에 얘기한 거. 만약에 y축, x축 대칭을 했다. 그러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라. 뭐라고?
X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
뭐 임마?
Y 대신에 마이너스, 아, Y 대신에 마이너스 Y.
아, 집중해 진짜. 화낸다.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된다고?
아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이씨.
네.
집중해.
네.
X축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된다? 적당히 해야지 이씨. X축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된다고?
마이너스 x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다고.
네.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를 넣어주라고.
네.
뭐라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요.
Y축 대칭 이동하면
X 대신 마이너스 x를 대입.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어주면은 Y축 대칭 된 식이 등장한다고요.
네.
아, 뭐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을 할 거야. 그러면 x 대신에 x 더하기 5가 들어가니까 y는 2가로 열고 x 더하기 5의 전체 제곱되고 뒤에 플러스 3 붙는다. 요게 1번 정답 되는 거고. 얘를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맞아 안 맞아?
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얘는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3x제곱을. 얘 그래프는 3x제곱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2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
얘 그래프는 꼭지점 좌표 어디에 있어? 병목이
1,0이요.
1, 마이너스 2였잖아 이거.
네.
1, 마이너스 2 찍어주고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식을 그려주면 되는 거라고. 꼭지점 좌표는 얘가 되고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돼?
X는 1.
얘 꼭지점 좌표 어디에 있어?
마이너스 3,4요.
아니 전에 한번 배운 거 가지고 씨, 장난하나 진짜. 씨, 짱나게 하네 또. 아, 화 올라오네. 마이너스 3,4, 마이너스 3,4를 찍어주고 위로 볼록한 2차 함수 그려주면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네.
꼭지점 좌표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어?
마이너스 1,2요.
마이너스 1,2를 꼭지점 좌표로 가는 이차함수 식은 어떻게 돼? 진혁이.
Y는 a 가로 치고 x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2요.
그럼 마이너스 1,2가 꼭지점 좌표가 되는 거니까 이차함수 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고 0,5를 지나고 있으니까 x에 0 넣어주고 y에 5 넣어주면 성립한다. A 더하기 2는 5다. a는 얼마? 3이구나. 그럼 3 집어넣어주면 이차함수 식은 3 가로 열고 x 더하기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2 되는 거지. Y는 마이너스 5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 2만큼. 요거 정식적인 표현은 아니에요. 그냥 내가 편의상 쓰는 거지. 한글로 다 쓰기 싫어가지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 2만큼 평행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돼? 병목이.
마이너스 5에 괄호치고 x
빨랑 대답해.
네?
빨랑 대답하라고.
아, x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2요.
꼭지점 좌표 어디에 있어?
마이너스 1,2 x는 2 마이너스
축의 방정식. 꼭지점 좌표가 얘는 마이너스 2,4에 있을 거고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2에 있을 거고. 1번 맞는 말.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2를 축으로 갖고 위로 볼록한 2차 함수이다. 맞는 말. Y축과 교점 좌표를 구하고 싶으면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x에다 0 넣었을 때 y값 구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 식에다가 x에 0 넣어주면 마이너스 12 더하기 4가 돼서 마이너스 8 돼야죠. 그래서 이게 틀린 말 되네. 그리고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2,4를 꼭지점 좌표로 갖고 0, 마이너스 8을 지난다 했으니까 위로 볼록한 2차 함수를 그렸을 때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2, 3, 4, 4 구면 지난다. 맞는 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범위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왼쪽 범위야. 그럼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한다. 맞는 말까지. 2차 함수 식을 구해서 6, k를 지날 때라고 얘기해 준 거니까 대입해주면 성립한다 해서 k값 구하시면 돼요. 따라서 2차 함수 꼭지점 좌표가 2,3에 있으니까 2,3으로 갖는 2차 함수 식은 x-2의 전체 제곱 플러스 3 세워주고 0,1을 지난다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럼 x에 0 넣고 y에 1 넣어주면 1은 0 넣어준 게 4a 더하기 3이다. 4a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이차함수식이 이렇게 되는 건데 얘가 6, k를 지난다. 대입하면 성립한다. K는 6 넣어준 게 얘가 16 돼서 마이너스 8 더하기 3인 거니까 k 값은 마이너스 5가 되겠네. 이차함수식이 저렇게 나왔는데 a 가로 열고 x-p의 전체 제곱 플러스 q라고 나왔을 때 p, q가 꼭지점 좌표일 거고 a의 부호에 따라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가 결정이 될 텐데 그림을 보니까 위로 볼록하기 때문에 a는 음수, 요 좌표가 p, q일 거야. 따라서 p는 음수, q는 양수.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 2만큼 y축 방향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하고 그럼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 2만큼 y축 방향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한 식은 x 대신 x-2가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x 빼기 2 전체 제곱에 y축 방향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5가 붙는 거고 얘를 다시 한번 x축 대칭할 거야. 아까 x축 대칭하면 어떻게 하라고 배웠어, 진영이?
마이너스.
경목이 x축 대칭하면 어떻게 하라고 배웠어?
Y 대신 마이너스 Y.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으라고. 야, 내가 뭐 많이 알려줬냐? 한 100개 알려줬어?
네.
몇 개 되지도 않잖아, 솔직히 말해서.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된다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라고. 오케이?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된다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라고. 오케이? 그러면 얘는 y축 대칭 해주세요, x축 대칭 해주세요 했기 때문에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주면 되는 거라고, 식이. 이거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줘서 y는 꼴로 고쳐주면 식이 완료가 되는 거지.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어? 장난하나 진짜. 오늘 여기까지 들어가세요.